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얼마 전에 오월 칠일이 디엔비엔푸 승전 기념일이죠. 베트남이 프랑스의 식민 지배를 받다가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칠일에 디엔비엔푸에서 결정적으로 승리를 하면서 프랑스의 식민 지배는 이제 종식이 되고, 그 다음에 미국이 이제 또 간섭을 하기 시작하는 이제 그런 역사가 되는데, 어, 당시에 프랑스에 비해서 화력이나 병력이나 모든 면에서 크게 열세였었는데 베트남이 디엔비엔푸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군사학적으로도 아마 크게 의미가 있는 그런 어, 전투였던 것 같습니다. Những hình ảnh ấn tượng trong lễ diễu binh tại Điện Biên Phủ. 디엔비엔푸의 lễ diễu binh 그러면 열병식, 퍼레이드 이런 거거든요. 그 열병식에서의 인상적인 몇 가지 hình ảnh, 이미지, 사진들. Hình ảnh em bé Điện Biên dưới cờ Tổ quốc. Cờ 그러면 기죠, 기. 그러니까 Tổ quốc 조국의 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태극기인데 베트남 국기를 얘기합니다. 국기 아래에서 em bé Điện Biên, 디엔비엔 baby의 이미지. Em bé Điện Biên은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디엔비엔을 상징하는 그런 심볼로서 에, 아이를 어, 선발을 해갖고 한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Hai biển người chào đón đoàn diễu binh. Biển người 그러면 사람들의 바다니까 우리도 인산인해라 그러잖아요. 똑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대규모의 군중들. Đoàn diễu binh 그러면 열병단이죠. 그러니까 이 열병식을 하는 이 무리들, 열병단을 환영하는 많은 사람들. 디엔비엔 baby의 사진 또는 뭐 이미지 또는 열병단을 환영하는 어, 많은 사람들이 gây xúc động cho nhiều người trong lễ kỷ niệm bảy mươi năm chiến thắng Điện Biên Phủ. Gây xúc động. Gây는 초래하다. Xúc động 그러면 뭐 감동, 감격 이런 거죠. 어, 많은 사람들을 감격하게 했다. 벅, 가슴 벅차게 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디엔비엔푸 승전, chiến thắng 전승이죠. 디엔비엔푸 승전 칠십 주년 의식에, 칠십 주년 행사에 참석한 많은 사람들을 가슴 벅차게 했다.
Từ sáu giờ ba mươi sáng ngày bảy tháng năm, 오월 칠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디엔비엔푸 mưa lớn, 디엔비엔푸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Hàng nghìn người vẫn đội mưa, 수천 명의 사람들이 đội mưa 그러면 비를 쓰다. 모자를 쓰는 게 đội mu잖아요. 비를 쓰다니까 비를 맞는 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쓰나 봐요. Đội mưa, 수천 명의 사람들이 비를 맞고 đứng chật kín các ngã đường Hoàng Văn Thái, Võ Nguyên Giáp. Ngã는 길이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길. 그래서 ngã đường 이게 길, 이거 자체가 길인 것 같아요. 황반타이와 Võ Nguyên Giáp 길에 đứng chật kín 빽빽히 서 있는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Chật은 좁다는 뜻이고 kín은 굳게 닫혔다. 기밀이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đứng chật kín 그러면 사람들이 빼곡이 서 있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Võ Nguyên Giáp 아시는 분 많이 있겠지만 프랑스하고의 전쟁이나 또는 미국하고의 전쟁에서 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죠. 호치민 주석 어, 다음으로 어쩌면 호치민 주석만큼 군사적으로는 Thủ tướng Phạm Minh Chính, 판밍징 수상이 trao huân chương, trao는 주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훈장을 주다, 훈장을 수여하다. Độc lập hạng nhất 일 등급 독립훈장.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주는 훈장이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독립훈장이라는 게 있나 봐요. 그 중에 최상급을 수여했는데 cho Đảng bộ, chính quyền và nhân dân các dân tộc tỉnh Điện Biên, 디엔비엔 성의 Đảng bộ, Đảng bộ 그럼 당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아, 디엔비엔 성의 당 조직, chính quyền 지방 정부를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디엔비엔 성 정부 그리고 여러 민족들의 인민들에게 훈장을 수여한 거죠. Phát biểu tại buổi lễ, 행사 중에 이 스피치 하는 것을 phát biểu라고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행사에서 연설을 하면서 Thủ tướng khẳng định 어떠어떤 것에 대해서 뭐 그렇다라고 아주 힘주어 이야기하는 그런 의미가 khẳng định입니다. 한자로는 긍정이죠. 긍정. 우리가 사용하는 긍정의 의미랑은 조금 다르겠습니다. Chiến thắng Điện Biên Phủ, 디엔비엔푸 승전은 là sự kiện trọng đại, 중대한 사건이다. Bản anh hùng ca, anh hùng이 영웅이잖아요. 영웅. Ca는 노래고, anh hùng ca라는 걸 찾아보면 서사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사시. 이 디엔비엔푸가 아주 그 전설적인 전쟁이니까 그 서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Bản Anh Hùng Ca라고 표현을 한 거고, thôi thúc 그러면 thôi thúc 그러면 촉발하다, 촉구하다 그런 뜻이고요. Các phong trào đấu tranh giải phóng dân tộc. Phong trào 이 한자로 풍조입니다. 풍조. 근데 어, 운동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새마을 운동할 때 그 운동 이런 뜻이 있습니다. Đấu tranh 투쟁이죠. Giải phóng dân tộc 민족 해방, 민족 해방 투쟁 운동을 촉발하는 그런 서사시였다는 얘기죠. 이 디엔비엔푸를 기점으로 해서 민족 해방, 베트남의 독립에 관련된 여러 움직임이 촉발이 됐다는 뜻입니다. Đánh dấu 그리고 이 디엔비엔푸 승전은 또 đánh dấu, đánh dấu 그러면 표시하다. Sự sụp đổ của chủ nghĩa thực dân cũ. Thực dân 그러면 식민, 구, 구 식민주의의 sụp đổ, 붕괴하다, 멸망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랑스 구식민주의, 프랑스의 이 구식민주의의 붕괴를 기록했습니다. 디엔비엔푸가 그렇다는 얘기죠. Khối dân công hỏa tuyến, dân công hỏa tuyến 이것도 베트남에서 특별히 좀 쓰는 말인 것 같아요. 이거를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런 어려운 전쟁이나 이런, 이럴 때 군인들 말고 가서 수송을 담당한다든지 뭐 간호를 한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hỏa tuyến 그러면 화는 불화자고 tuyên은 선, 화선, 전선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전쟁터. Dân công, dân은 인민이랄 때 민자고 công 은 공업이랄 때 공자잖아요. 그래서 민간인이 가서 일한다. 그래서 dân công이라고 쓰는 것 같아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징용 노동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경우, 베트남 이 경우에는 이 징집이 돼서 간 사람도 있겠지만 어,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갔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는 징용 노동자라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자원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아, 자발적으로 자원을 해서 전쟁터에 가서 뭐 보급과 같은 그런 직접 싸우는 건 아니지만 그런 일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Khối는 덩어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적합한 말을 모르겠어서 그냥 자원 징용 노동자라고 하겠습니다. 말은 어폐가 있지만 그냥 편의상 그렇게 부르겠습니다. 자원 징용 노동자들의 무리가 tiến vào lễ đài, lễ đài 그러면 이것도 찾아보면 이 행사 같은 거 할 때 높게 쌓아놓은 단, 그래서 그 단에 브이아이피들이 앉아있는 그런 자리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서 우리로 보면 본부석 같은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 이 문맥상 보면 이 사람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재현한 거죠. 이, 이 사람들이 이제 Dân công hỏa tuyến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는 걸 가지고 여기를 lễ đài라고 표현했거든요. 본부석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본부석 그 앞을 지나가는 걸 이, 말하는 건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뜻이다라고 알고 계시고요. 이 Dân công hỏa tuyến 무리가 이 lễ đài를 지나가면서 đáp lời Hồ Chủ tịch kêu gọi, 호 주석이 kêu gọi 그러면 호소하다죠. 호소하다. 호 주석이 호소하는 그 말에 답하다. Đáp. 호 주석이 뭐라고 호소했냐면 그 당시에 Hễ là người Việt Nam, 베트남 사람이라면 누구나 thì phải đứng lên đánh thực dân Pháp, đứng lên 일어나서, 분연히 일어나서 đánh 때리다죠. 프랑스 식민을 때려라. 그러니까 프랑스 식민주의자들을 때려 눕혀라. 프랑스 식민주의에 대항해라 이런 얘기죠. Để cứu Tổ quốc, 조국을 구하기 위하여, 조국을 구하기 위하여 대항해라. Ba mươi nghìn nam thanh nữ tú, nam thanh nữ tú 이것도 베트남에서 이렇게 많이 쓰는 말인가 봐요. 우리로 치면 선남 선녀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삼만 명의 선남 선녀들이 xung phong, xung phong 자원하다. 이 xung이 충돌이라 할 때 그 충이거든요. 충. Phong은 예봉을 꺾다 할 때 봉. Xung phong. 그러니까 앞장서서 달려가는 거죠. 그래서 그걸 자원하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Xung phong vào dân công hỏa tuyến. 이 dân công hỏa tuyến 앞장서서 자원해갖고 tham gia 참가했습니다. Chiến dịch Điện Biên Phủ. 디엔비엔푸 작전, chiến dịch 디엔비엔푸 작전에 참가했다. Chiến dịch 은 캠페인인데 영어로 치면 여기서는 뭐 작전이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Để mở đường, mở đường 길을 열다. 길을 만드는 거죠. Vận chuyển vũ khí 무기를 운송하고, lương thực 양식을 운송하고, thực phẩm 식품을 운송하고, Thương bệnh binh thương 부상당했다 할 때 상자고, 예, binh은 병정이라 할 때 binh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상병을 얘기합니다. Thương bệnh binh. 그러니까 무기, 양식, 식품, 부상병들을 운송하고 길을 내고 하기 위하여 이 디엔비엔푸 작전에 참가했다.